안녕하세요, 도도라지예요.
오늘 농구를 보러 갑니다. 근데 저녁 경기이기 때문에 카페에 가서 할 일 하다 갈 거예요. 아메리카노 하나랑 모카타르트 하나 주세요. 아이스로 주세요. 맛있겠죠? 아메리카노, 모카타르트. 이제 농구장에 갈 건데요.
너무 아기자기하지요?
무의식적으로 소품샵에 들어갔고요. 이거를 사왔어요. 내용물은 나중에.
아니, 이게 뭐예요? 안양에 도착했어요.
환승입니다.
어, 나 찍고 있어. 고마워요. 네. 바로 서울티켓.
우리는 왜 인류의
매점에 가고 있어요.
저는 일 마치고 왔습니다. 제가 도현이 핫도그 사줄 거예요. 오늘 월급 받았거든요. 제가 사줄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요.
편집할 때 내 목소리 진짜 되게 불편했거든?
아니, 익숙해졌어. 익숙해. 부모님한테 인사할 때.
처음에는 막 너무 앵앵거렸거든.
<laughs> 나도 처음에 너 알았어. 제 목소리가 왜 저러? 제 목소리가 왜 저러지? 근데 듣다 보니까 너무 웃겨.
나 오늘 영상 보는 각도가 이래.
<laughs> 거의
나 어떡해?
조니 셀카 아니냐고 그거. 내가 좋아하는 애들 다 3점 라인 밖에 있다. 박지훈, 한승희, 전성희.
내가 좋아하는 사람도 밖에 라인에 있네?
<laughs> 아, 한 명 안에 있어.
여기.
이현이. 오늘 처음 보나 그러면? 뛰는 거?
어.
무슨 농구장 올 때마다 선물을 사오네.
인천에서 사왔어요. 자, 먼저, 어라. 먼저.
아, 뭔 거대한 선물이길래 이렇게 뜸을 들이면서 주세요?
이건 내 거. 맹구예요. 아니, 너무 귀엽지 않아?
응, 귀여운데 내 선물 줄 거 같이 꺼내더니.
아무튼 간에 이거. 그리고 이제 나올 거야. 이거는 행운의 뽑기에서 받은 거. <laughs> 그리고
아, 이것도 내 게 아니야? <laughs>
대박의 선물. 샤라라라. 그래, 이 캐릭터 보자마자 너 떠올랐어.
헐. 근데 저는 사실 우사기를 좋아하는데요.
다 똑같은 애 아니야? 다 똑같은.
얘가 치이카와야.
아, 들어봐.
근데 나 이거 일본 가서 사왔다? 아니, 이거 말고 우사기.
깜짝아.
쪽으로
이렇게? 따라. 못 따라. 못 따라.
정관장, 아니 정관장 하기 싫어.
정관장 저기 있다.
근데 밑에는 안 더워?
더울걸? 선수들 때문에 어쩔 수 없어. 아, 제발 제발.
샤갈.
와, 언제 또 이렇게 떨어졌어? 다 맞아야 돼.
또 시작됐다. 4쿼터 양념.
나 그거 너무 힘들어. 개봉을 해보겠습니다. 이거는 투명 카드인데요. 두둥. 누굴 거 <laughs> 4분이네.
정웅이네.
농놀고. 이건 뭐야? 아, 박정웅.
하트.
오늘 너무 멋진 경기 했어요. 이요. 이요. 헤헤헤.
짱삼이가 된 소감이 어떠신가요?
짱삼이 아니에요, 아직. 짱삼이 아니야.
혹시 그래서 다음 경기 언제 오신다고요?
29일이요.
<laughs> 근데 짱삼이 아니라고요?
그냥 심심해서 오는 거예요, 심심해서.
심심해서 15,000원씩 내고 오세요?
심심해서.
저희 이제 지하철 탈 겁니다.
오늘은 부평에 갑니다. 친구 만나러. 진짜가 뭐야? 아, 걸렸다.
야, 가능?
아니, 너 왜 이렇게 말라졌어, 도영아?
나 요즘 쪘는데 또.
살이 쫙 빠졌는데? 진짜? 그럼 덧살이 빠진 건가?
어.
그런가 봐.
나도 이제 어른이잖아.
아, 먹어볼게요.
먹어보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지요?
음.
맛있어.
음.
대창.
대창은 왜 이렇게 맛있을까?
곱돌이탕 먹어봤다?
음. 내 첫 거의 배달 메뉴였나?
응?
곱돌이탕이? 이게 너무 맛있었어. 곱돌이탕인데 곱창이 없고 대창이 있더라?
그러니까. 대도리탕.
그러니까.
의문이야. 근데 곱창 들어간 데도 있더라.
아, 진짜?
근데 대창이 주로 그거야.
주로였어?
알았어.
진짜. 맛있다, 맛있다. 도현이 휴학 안 해?
좋아.
안 갔어?
너는?
안 해.
너도 4학년이지 이제?
응.
이제 우리 막학년이야. 재수할 때가 엊그전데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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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, nice, nice.
됐다.
고생했다. 우와.
근력 운동 끝.
오, 예.
오, 야, 조심해라. 우리 그럼 반오십에 졸업하는 거네.
응?
반오십에 졸업하는 거네.
젊잖아, 아직.
반오십이라니. 와, 안 믿기는데?
그러니까. 약간 많이 포기해서 한 22살에 멈춰 있는 것 같아.
난 지금 내가 24살이라는 것도 안 믿기는데.
나도. 종종 까먹어. 응.
내 정신연령은 아직 17살 같은데.
아니야.
그때랑 똑같은데.
너 그때보다 많이 성숙해졌다.
그래?
<laughs> 고1의 도현이는
어땠는데?
짱구?
왜?
뭔가 많이 뛰어다녔던 것 같은데?
그런 거야. 앞머리도 막 여기까지 와가지고.
<laughs> 그니까.
그 어디야? 자습실인가?
어.
거기도 공부 안 하고 김 이빨에 끼고 놀고.
진짜 확실히 고1이다.
난 자습 시간에 공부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. 재밌었겠다. 아니, 재밌겠다.
근데 재밌긴 했던 것 같은데?
카페로 가보겠습니다.
오,
이거, 우와. 이거 소품샵이라고? 우와.
오, 야, 근데 윤가이 닮은 것 같아. 갑자기. 아, 얼굴형? 뭔가 귀를 넘기니까 더 닮은 것 같아.
Flirting.
짠하자, 일단.
머리 일로.
진짜?
머리 자르니까 생각하지 못해.
자를까? 저 여기 이만큼 자를게요. 하나, 둘, 셋, 싹둑. <laughs> 다시 마법. <laughs> 붙임머리 해봐, 아니면.
아, 난 그런 거에 돈 쓰고 싶지 않아.
비싸긴 해. 그럼 내 머리 가져가. <laughs>
진짜 맛있겠지요? 네, 맛있었어요. 이제 농구장에 가볼게요. 제가 지금 왜 이렇게 뛰냐고요? 샤갈 너무 힘들어요.
전 콘칩입니다. 배고파서 굶을 것 같아요. 딱 걸린다.
아까 먹어야겠다.
싸지?
아까 먹어야겠다.
그래. 누가 먹어? 나 먹을래.
샤갈.
야! 뭐하냐?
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